세비야가 남녀 호불호가 졸라 갈리는 지역이에요. 다녀와본 이십 대 여성 네 명에게 물어봤는데 둘은 너무 좋았고 둘은 너무 별로래요. 지난번에 스페인 마드리드, 바르셀로나를 정리했으니 이제 세비야, 그라나다, 말라가, 프리힐리아나를 알아볼 예정이에요. 보통은 세비야가 일정 중에서 중간에서 포인트로 잡는 경우가 많아요. 세비야에서 마드리드 가서 일정 마무리하고 귀국하는 사람, 세비야에서 바르셀로나 공항 가고 일정 마무리하는 사람, 세비야에서 그라나다 관광하러 가는 사람, 세비야에서 말라가 쪽으로 휴양하는 가는 사람 등 크게 이렇게 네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 스페인이 땅도 크고 볼 게 많다 보니까 이동수단도 헷갈리는 분들이 많을 텐데 간단하게 딱 알아보아요. 세비야에서 바르셀로나는 항공기를 타며, 세비야에서 마드리드는 열차를 타며 세 시간 정도 소요되며, 렌페는 고속열차인데 한국의 케이티엑스라고 보시면 돼요. 세비야에서 그라나다 또는 말라가는 알사버스를 많이 이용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고속버스 같은 개념이지 세비야에서 그라나다까지 삼, 사만 원 정도 나오니 참고하시고요. 한국에서 앱으로 많이 이용하듯 여기서도 알사버스 앱이 있으니 굳이 한국에서 예약하지 말고 현지 가서 일정은 변경될 수가 있으니 가서 예약하세요. 몇 좌석 남아있는지 실시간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전날이나 당일 미리 예약은 하고요. 저는 귀찮아서 그냥 갔는데 원하던 시간 못 타서 다음 거 타는 대참사가 날 수도 있어요. 이동수단은 알아봤으니 세비야 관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그 전에 렌페에 대해서 간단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보통 마드리드에서 세비야를 가시건 세비야에서 마드리드를 가시건 대부분 렌페를 이용해요. 렌페 티켓을 구매하면 A역에서 렌페 탈 수 있는 역까지 이동수단을 제공하는데 도착역에서 다른 역까지 이동할 수 있는 수단 제공해서 총 두 번을 제공해요. 렌페 티켓 발권하는 방법 딱히 블로그나 유튜브로 티켓 어떻게 바꾸나 공부할 필요 없어요. 그냥 저기 파란색 아주머니 아무 영어 필요 없이 아이 컨택하면 티켓만 보여주면 안내를 해주시거든요. 마드리드 역시 렌페 타는 곳이 있고 세르카니어스 이거 표기되어 있는 곳이 렌페 이용이 무료 이동수단 제공하는 곳이에요. 일반 메트로까지 해서 총 세 곳이 있는데 은근 헷갈리니 싸게 싸게 미리 가서 준비하도록 하세요. 왜냐면 제가 놓쳐봤거든요. 한국에서 사십칠 유로 엄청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놓쳤어요. 또 가장 저렴한 티켓이라 변경 및 놓치면 끝이라고 하네요. 팔십 유로에 재구매했어요. 초행길은 항상 미리미리 다니세요. 돈도 아깝고 계획한 일정이 날아가고 무엇보다 내가 고작 열차 따위를 놓친 자괴감이 가장 컸네요. 열차 티켓을 구매 또는 저처럼 놓치시는 분들은 일 층 이쪽으로 빨리 오셔서 은행 마냥 대기표 뽑고 줄 서서 티켓 다시 구매하세요. 옆에 뭔 줄인진 몰라도 빨리 가던데 전 한 시간 정도 기다렸어요. 놓치더라도 먹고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식당들을 이용했네요. 반성의 기미로 간단한 빵과 콜라로 식사를 때우네요. 해외만 오면 짜고 밀가루 덩어리들을 먹어서 그런지 유난히 콜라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무튼 이제 열차를 타네요. 렌페가 캐리어 입구 쪽에 넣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내가 앉는 자리가 멀리 있어서 편하게 잠도 못 자고 계속 도둑놈들 없나 살펴보느라 목 돌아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도 졸린 마냥에 가는 길에 감성에 젖어서 영상을 찍고 있네요. 보통은 중앙역이라고 적혀있는데 맨 처음 알아볼 때 세비야 산타 저스타라고 해서 헷갈렸어요. 저 같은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세비야 가시는 분들 여기서 내리면 되세요. 아까 말한 렌페 구매하면 무료 티켓 주는 거 사용하려고 티켓은 끊었는데 시내까지는 버스 타면 십 분이면 가는데 열차를 이십 분 기다리래요. 아, 고민했어요. 아, 어떻게 하지? 무료 티켓을 이용할까? 스페인에서 첫 버스를 타볼까? 어린 양새끼 마냥 이리저리 고민하다가 결국 십오 분 기다리고 그냥 버스를 타러 가네요. 버스 요금은 카드가 필요한가? 미리 어디서 구매를 해야 하나? 걱정이 들면서 우선 탔어요. 앞에 일 점 사 유로 적혀있길래 당당하게 이 유로를 내고 세비야 시내까지 갔어요. 요즘은 구글맵이 곧 신이어서 구글신이 안내해주는 버스를 타고 길을 따라가면 토코 호스텔에 도착을 했어요. 세비야가 남녀 호불호가 졸라 갈리는 지역이에요.
다녀와 본 이십 대 여성 네 명에게 물어봤는데 둘은 너무 좋았고 둘은 너무 별로래요. 안 좋은 애들한테 물어보니 할 게 없대요. 그러면 좋은 애들한테 물어보니 그냥 도시가 이쁘대요. 응? 할 게 없다는 뜻 아니냐? 그래서 너무 도시가 너무 이뻐가지고 그냥 있으면 좋대요. 무슨 개소린가 싶어요. 저는 웅장한 걸 좋아하는 웅장충이어서 아기자기한 도시 따위 감성이 젖을 사람은 아니어서 일 박만 했는데 충분했어요. 일정이 길고 아기자기하고 도시가 이쁜 걸 좋아하신다면 이 박, 당일치기로 론다도 다녀올 거다면 삼 박 정도 추천드려요. 스페인에서 톡 호스텔이라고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세비야 전부 있는 것 같은데 세비야 평이 가장 좋았어요. 호스텔의 경우 밀라노, 인터라켄, 뮌헨, 비엔나, 세비야, 말라가 총 여섯 곳 정도 이용해봤는데 역대급으로 가장 좋았어요. 크기도 그렇고 우리 집 거실 바닥은 물론이며 화장실보다 깨끗할 정도예요. 세비야 대성당에 나오면 일 분 거리에 있어서 시내 접근성도 최고고 어딜 가도 가까워요. 세비야 숙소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봐볼만 해요. 숙소 추천은 잘 안하는데 아주 훌륭한 친구예요. 절대 팔 인실을 두 명이서 사용해서 편했던 건 아닐 거예요. 동행 구해서 근처 저녁을 같이 먹었는데 한 명은 백수, 한 명은 선생님이었어요. 여행할 때마다 선생님들이 가장 많아요. 워라밸 좋아. 매년 장기 유럽 여행 오지 연금 나와 부러우며 지는 건데 좀 좋네요. 무튼 맛집이라고 해서 갔는데 그냥 맛은 그저 그랬는데 맛있다 분위기 맞추며 헤어졌어요. 세비야가 볼 건 없지만 크게 야경 포인트 두 가지가 있어요. 메트로폴 파라솔, 이사벨 이 세 다리 야경 맛집이라고 하는데 세계 삼 대 야경 파리, 프라하, 부다페스트 전부를 봐서 그런지 한국 동네 저녁 같았어요. 기대치를 영으로 깔고 가야지 만족하실 수 있으니 절대 기대를 하지 말고 가세요. 해가 밝았네요. 유럽에서 아침은 빨간 콜라를 먹으면 시작해야 된다 들었어요. 아, 물론 제가 콜라충인 것도 이유가 될 수가 있네요. 세비야 시내 투어하고 세비야 대성당 가이드 투어를 마이 리얼 트립을 이용했는데 후기에서 가이드분이 많은 걸 아시지만 너무 지식이 방대해서 힘들다는 내용을 봤어요. 여갈못들이라 그런 건 줄 알고 무시하고 신청했지만 역사에 두드려 맞다가 왔어요. 세비야를 시작으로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그라나다 전부 연관해서 해주는데 진짜 진짜 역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들으면 좋을 것 같네요. 후회는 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 아쉬웠어요. 페북이나 인스타 깔짝깔짝 나오는 쪽이 스페인 광장 이쪽이에요. 위에 그라나다, 바르셀로나 등 도시별로 엄청 많은데 이곳들이 특이하다 해서 찍었는데 무슨 설명을 들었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여기를 기점으로 시내 투어가 끝나서 기진맥진한 상황이어서 집으로 가고 싶었는데 세비야 대성당 투어를 시작한대요. 이미 뇌 속에는 각종 역사들로 초토화되어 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무튼 쭉 듣다가 아무래도 가장 유명한 신대륙 발견자 콜럼버스 무덤으로 유명하죠. 다시는 땅을 밟지 않겠다 뭐 이런 말을 해서 공중에 떠있는데 무튼 가장 유명한 사진 스팟으로 알려져 있어요. 세비야 대성당 옥상을 개별적으로 올라가는 걸로 투어가 마무리됐어요. 올라가서 풍경이 멋졌다기보단 걸어서 힘들게 올라간 게 더 기억에 남네요. 여기서도 남자 세 명, 여자 세 명, 초등학교 선생님들 여행 와서 같이 투어 들었는데 역시 선생님 부럽다. 결론적으로 보시면 첫 번째, 일정이 길면 세비야는 이 박에서 삼 박 정도가 좋다. 두 번째, 야경 포인트로는 메트로폴 파라솔, 이사벨 이 세 다리가 유명하다. 세 번째, 세비야 대성당 근처에 왕좌의 게임 촬영지로 유명한데 조용히 산책하며 걸기가 좋지만 사람이 항상 바글바글한 게 함정입니다. 네 번째, 세비야 대성당 투어와 시내 투어 둘 다 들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대성당 투어에 시내 투어 내용이 많이 겹치기 때문이에요. 다섯 번째, 톡 호스텔 저렴하고 시설이 좋아서 한 번쯤 보시면 좋겠어요.